진주 지역 국회의원들이 도정의 발목을 잡고 있다고 주장한 홍준표 지사가 또다시 김재경, 박대출 두 의원을 맹비난하고 나섰습니다. 사실관계에 대한 확인보다는 인신, 공격에 가까운 비난전만 난무하고 있습니다. 서윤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남부 내륙철도의 착공이 늦어지는 게 김재경 의원 탓이라고 주장한 홍준표 지사가 또다시 김 의원을
뭐 진주가 머지않아서
이월에 당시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을 직접
맹비난했습니다. 지난 십이일 진주 방문 때의 비난 수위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서명운동 하려고 하고
거의 원색적인 표현을 써가며 김재경 의원을 지역 발전을 가로막는 정치인이라 몰아붙였습니다.
지원받는 표를 던지기도 하였습니다. 칠월 도정기기 출범과 함께
해줄 힘도 없어. 지 혼자 떠드는 거예요. 능력이 안 되고 힘이 안 되면 가만히 있던가.
사천 항공산 거제 개양
박대출 의원에게도 강공을 이어갔습니다.
소품이 한 이만 오천여
도청 서부청사 개청 반대를 선동과 책동으로 묘사하면서 박대출 의원까지 싸잡아
항공산단지를
세계적인 관광자원으로
비난했습니다.
개청식을 방해하는 그런 책동을 하겠다고 발표도 했어요.
발전시키고
그리고 어느 국회의원은 또 개청을 반대한다고도 하고
박근혜 대통령 당선인을 직접 방문.
두 국회의원은 사실 왜곡부터 그만두라고 맞받았습니다. 특히 김재경 의원은 남부 내륙철도 김천 진주 노선의 조기 착공이 어렵다면 대전 진주 노선의 경제성과 타당성도 따져봐야 한다고 주장한 것을 도정 발목 잡기라며 비난한 데 대해 강한
개청식 하려고 하니까 또 그 이제 반 발표도 했어요.
면담과 정책 포럼 개최를 비롯하여 하고 있는 실정으로
불만을 표시했습니다. 김 의원은 홍 지사가 자기 자신부터 되돌아보라고 충고했습니다.
연초부터 자꾸 이런 분란에 가까운 음, 언행을 함으로써 이 갈등의 골을 깊게 하는 것은 목민 간의 바람직한 자세가 아니라고 봅니다.
홍 지사와 같은 당 일부 의원과의 대립은 사실관계에 대한 공방을 넘어 거의 막말에 가까운 비난전으로 변질되고 있습니다.
하더라도 뭐 진주가 머지않아서.
이월에 당시 박근혜 대통령 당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